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두 번째 차량 벌써 시작했는데요. 시간이 10시 44분이에요. 비도 오고 해서 빨리 리뷰를 마치고 또 할 일이 많아가지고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차량, LPG 차량입니다. 요즘에 기름값이 좀 많이 떨어졌긴 하지만 그래도 LPG가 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매입하는 과정에서도 LPG 차량이 좀 비싸요. 그리고 고갈돼 가지고 차량이 없어요. 그렇게 차량이 중고차에서도 고갈되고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또 나름대로 다년간 매입하는 그 노하우가 있어서 또 키로수도 8만 킬로뿐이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뭐 키로수가 짧다 해서 의심하거나 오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뭐 다 오히려 개인한테 사는 것보다 중고차 매장에 사는 게 좀 안전하게 뭐 침수차도 선별할 수도 있고, 키로수도 만약에 잘못 건드렸다 하면은 형사건입니다. 돈 뭐 200, 300만 원짜리 가지고 매다 꺾어서 형사건에 휩쓸릴 일도 없고요. 나이 먹고. 자, 진짜 이 차량 시운전 해보니까요, 대꾸보도 좀 치니까 그냥 평지에서는 괜찮은데 대꾸보도 치니까 앞에서 약간 똑똑 소리 나더라고요. 약간. 그게 뭐냐, 노하다, 얘 노하다. 그래서 제가 교환을 해놓겠습니다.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뭐 미세누유 또 가장 중요한 게 또 엔진 미세누유죠. 우리 소비자분들이 가장 염려하시는 게 미세누유. 그리고 이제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또 외관보다는 또 엔진 미션이죠. 엔진 미션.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중고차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가격 아니겠습니까? 가격. 두 번째로는 진정성, 신뢰, 믿음. 근데 말로만 진정성, 신뢰, 믿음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제가 또 백날 말로 이렇게 떠든다 해서 진정성이 있느니 뭐 신뢰가 있느니 믿음이 있느니 떠들어봤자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소비자분들이 알아줘야만이 그게 진정한 진정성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요. 초심 잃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스펙 설명해 드릴게요. NF 소나타 트랜스폼 LPI 렌터카 럭셔리네요. 저는 럭셔리면 좀 좋은 거죠. 그리고 2009년 3월에 키로수가 무려 84,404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의 LPG 차량, 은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NF 소나타 트랜스폼이 옛날에는 참 인기가 많았더라고요.
사고는 놀라지 마십시오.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와, 진짜 별이 7개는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비가 지금 밖에 와요. 그래서 지하 1층에서 사진 찍고 또 4층 내려오는데 저희가 좀 밖에거든요. 거기가 나오는 데가 비가 잠깐 왔는데도 제가 지금 닦았어요. 엄청 많이 왔네요. 자, 그럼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가 완전 새 거네, 새 거. 무사고인데도 이렇게 관리를 잘했어요. 교환했는지 아니면은 뭐 세워놓기만, 이게 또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차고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릴 역시도 물때 하나 없이 까지거나 해지는 거 없이 양호하고, 현재 마크도 좋습니다. 양쪽 몰딩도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안개등도, 와, 안개등마저도 새 겁니다. 새 거. 그리고 단차 볼까요? 단차도 없어요. 본네트는 여기 이제 약간 뭐 터치한 자국도 조금 점처럼 돼 있어요. 이거 위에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고, 그 다음에 앞유리도 기스나 돌빵 없고, 와, 좋습니다. 휀다도 보세요. 휀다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어요. 양호하고요. 여기 약간 노랗게 좀 이거 있는 거 외에는 정말 양호합니다. 타이어는 한 번도 교환 안 한 것 같은데, 아, 너무합니다. 자, 휠도 여기 가위가 조금 기스가 있고 타이어가 좀 아쉽네. 백미러 깨진 건 없는데 터치한 자국이 있어요. 작동이 잘 됩니다. 앞문, 문콕이 여기 진짜 날파리가 하나 앉았네. 여기 조금. 뒷문은 여기가 좀 약간 이게 뭐 문콕은 아니고 조금 이렇게 울었다고 할까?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휀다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뒷타이어는 그 새거예요. 새거. 새거고 휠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뒤에도 보면은 대로등도 뭐 이 정도면은 정말 연식이 있는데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백화현상 없고 깨진 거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반바도 센서 4개 돼 있고요. 몰딩 보세요. 몰딩도 여기가 몰딩 조금 눈곱만큼 기스가 좀 있는데 그거는 뭐 새 차도 있는데요. 자, 보세요. 기스, 몰딩도 기스 없고, 단차도 안 보이고요. 한번 있어보자. 여기가 아, 이 정도야 뭐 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이제 LPG 통 있죠? 안 막아놨네. 여기 삼각대도 있고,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오, 새 거네, 새 거. 타이어가 새 거예요. 돈 버셨습니다. 그러면은 뒷타이어가 새 거잖아요. 앞 타이어는 새 거 하나만 교환하면은 아주 이 차량은 끝내줄 것 같습니다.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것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약간은 지금 여기는 물기는 있어요. 왜? 세차 해가지고 어제 밤에 갖다 놨거든요. 약간 이거 말리면 되고요. 카메라는 없네. 현대마크도 깨끗하고요. 트렁크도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죠? 와, 좋습니다. 예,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도 깨끗하고, 뒤 휀다는 이제 날파리가 한 3마리가 묻어 있어요. 그거는 벌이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날파리. 자, 그리고 뒷문도 여기가 날파리. 앞문 볼까요? 앞문은 여기에 조금 여기 이제 모기가 좀 물린 것 같아요. 3방 정도. 여기가 조금 있네요. 그 백미러는 깨진 건 없는데 터치한 자국은 좀 보이고요. 휀다도 문콕은 없어요. 근데 기스 나가지고 터치한 자국은 보입니다. 은색이기 때문에 터치를 많이 하더라고요. 은색은. 앞 타이어 교환 시기가 됐고요. 앞 타이어는 하나 빨리 새 거로 해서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휠 기스가 없네요. 라이트 깨끗하고 타이어 뒷타이어 새 거고 앞 타이어는 교환해야 되고, 별이 한 5개입니다. 별이 5개. 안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이제 우드 회색으로 되어 있네요. 도어 캐치도 플라스틱 색깔로 되어 있는데 아주 양호합니다. 접이식 백미러도 있어요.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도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까지거나 뭐 기스난 건 없어요. 근데 약간 색상은 좀 바랬습니다. 미니 스피커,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스피커도 이상 없습니다. 기본 스피커, LPG 스위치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는 오, 다행히 가죽은 아니에요. 레자인데 깨끗하네요. 뭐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정말 좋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키는 이제 두 개예요. 두 개 리모컨 키 하나 있고, 시동은 LPI 꺼진 다음에 걸면 됩니다. ABS도 있고, 금방 끌고 왔는데.
아, 이게 제가 이걸 배터리는 교환하겠습니다. 배터리는 교환하고, 금방도 이제 1층에서 4층으로 내려오는데 이게 실내등 켜놓으니까는 이제 방전됐는데 이거는 제가 교환을 해 놓겠습니다. 엔진 소리 좋아요. 키로수가 짧으니까. 이게 컵 홀더 돼 있죠. 여기는 이제 배터리하고 시가지 12V, 사물함이 엄청 큽니다. 뭐 돈 많이 넣어놓으세요. <laughs> 그리고 또 프로토 에어컨에 CD, 프로토 에어컨도 여기 이제 시계도 돼 있고, 내비게이션 거치됩니다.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 내비만 제가 덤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방도 보세요. 다시방도 깨끗해요. 뭐 기스 하나 없고 해진 거 없이 에어백 있고, 그 다음에 열선 시트는 MP3, 열선 시트는 안 보이네. 열선은 없습니다. 열선은 없고요. 프로토 에어컨만 있네. 열선은 사제로 15만원인가 18만원이면 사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제가 더 따뜻해요. 정품보다는 고장률도 적고. 뒤에 사제로 달아놨네. 센서 반발 아까 센서 설명해 드렸죠. 사제로 달아놓고, 그 다음에 앞뒤로 블랙박스 돼 있습니다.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어우 정말 깨끗하네요. 여기는 조금씩 뭐 기스는 있지만 도어 캐치 이상 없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스피커, 그 다음에 뒤에 레저 시트도 이상이 없어요. 오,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짧으니까. 그리고 매트는 이제 기본 매트고요. 새 차 출고할 때 고무로 된 매트입니다. 천정, 와, 천정도 뭐 먼지때 하나도 없네요. 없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조금 있다가 일단 시동을 걸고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이 차 방전돼 가지고 방금 점프를 했어요. 그리고 배터리 교환해주는 사장님 불렀습니다. 지금 보세요. 엔진 소리 말이 필요 없죠? 와수르 뿐이 안 나죠? 키로수 8만대죠? 엔진 오일 아직 안 갈았어요. 갈면 어떻게 더 좋아지겠죠? 물론 뭐 중고차 하면은 남이 타던 게 중고차잖아요. 중요하지 않은 게 없지만 가장 중요한 게 또 엔진하고 미션 아닙니까? 그리고 키로수, 뭐 사고 유무 다 중요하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하게 따지는 게 엔진 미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주 좋아요. LPG 차량 저희들도 구하기 쉽지 않는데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30만원 계약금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가성비 좋은 차 선착순이니까 놓치면 안 되겠죠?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 들어봤자 돌아오는 거 아니니까 또 다음 차 뭐 만들면 사시면 되겠지만, 공부는 뭐 1, 2, 3, 4 이게 해도 된다고 하지만 물건은 1등 아니면 2등은 의미 없잖아요. <laughs> 제 생각입니다. 자, 우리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뭐 안방에서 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제가 대행을 해 드리겠습니다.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제가 부담을 해 드립니다. 또 저는 하루에 2대, 3대 꼭 360일 쉬지 않고 영상을 찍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차, 또 싸고 좋은 차 매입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가격이 이상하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왜? 침수차가 많아서 그런가? 가려운데 어떻게 합니까? 긁어주는 게 시원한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꼭 필요한 차 많이 구해서 리뷰하겠습니다. 우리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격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말로만 진정성이 아니고 정말 진심으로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항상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